뇌에 근육이 있다는 말은 못 들어보셨잖아요. 근육이 없어요. 뇌는 머리뼈, 두피, 아니 그 바깥에 머리카락, 아니 머리카락 없는 분도 있으니까 머리뼈 사이에 세 개의 얇은 막이 있는데, 그 막이야 그냥 아주 크게 이렇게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뭔가 구조물을 구분짓기 위한 막이기 때문에 두피가 꽝 부딪혀서 머리뼈에 띵 하고 충격이 오면 누구한테 그대로 가요? 네, 뇌한테 가고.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법의학교실의 유성호입니다. 오늘은 그 뇌에 대해서 조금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어느 날 54세 여성을 부검하게 됐어요. 이제 수영 매니아라서 굉장히 몸도 좋으시고 건강도 좋고 이런 분인데, 그날도 평소와 같이 자유형으로 25m 레인을 쉬지 않고 왔다 갔다 하다가 갑자기 수영을 멈춘 거예요. 그리고 이제 떠오르니까 사람들이 뭔가 하고 보다가 심상치 않으니까, 수영장에는 원래 구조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안전요원들이 끄집어내서 이분을 CPR을 하고, 근데 의식이 없고 숨이 미약하고 이러니까 빨리 이제 119에 신고해서 병원으로 갔는데 이미 사망한 상태였어요. 아무래도 수영장에서 갑자기 떠올랐으니까 가족 입장에서는 익사를 생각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왜 아무리 수영을 잘하지만 그럴 수도 있잖아요. 수영장 측을 비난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부검을 할 수밖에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검을 하게 됐는데, 저희가 이제 부검을 할 때 처음에 가슴과 배 부분을 먼저 확인을 하고 그 다음 머리를 확인하게 됩니다. 머리를 확인할 때는 당연히 뇌를 보게 되는데, 아니나 다를까 가슴과 배는 너무 건강하고 폐도 담배도 안 피시고 오랫동안 운동해 오셨으니까 건강했는데, 문제는 이제 뇌를 딱 하니까 다친 것도 없고 그런데 뇌 안쪽에 출혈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뇌도 여러분 아시겠지만 한 1.5kg, 사람에 따라서는 1.1에서 한 1.9까지 레인지가 좀 크긴 하지만, 저희가 뇌를 보자마자 딱 느끼는 게 머릿속에 이렇게 있는 뇌를 보면 부풀어 올라 있는 상태이고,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좀 뭔가 이상하다, 심상치 않다 그랬는데, 뇌실 내에 출혈이 가득하게 있고 뇌 밑바닥 부분에 출혈이 고여 있는 게 확인됐어요. 왜 갑자기 건강하셨던 분이 뇌출혈이 생기느냐? 흔하진 않지만 부검할 때 아주 가끔씩 보는 동맥류 파열에 의한 뇌출혈이 생긴 거예요. 아무래도 수영을 하다 보면 저도 맥박이 거의 150에서 170까지는 안 올라가도 한 150까지 올라가는 수가 있거든요. 굉장히 힘들게 하면.
근데 그렇게 하면 혈압이 높아지니까 이미 보통 사람은 혈압을 올리고 맥박을 올리는 강렬한 운동이 건강에 굉장히 좋은데, 이렇게 머릿속에 동맥류가 있는 분들은 혈압이 올라가면서 순간적으로 터질 수 있는 그런 상태였던 것 같아요. 원래 혈압도 없던 분인데. 그래서 돌아가신 거예요. 동맥류 그러면 이걸 이제 우리나라 말로 류를 풀었으면 자루란 뜻이에요. 동맥 자루. 이렇게 알리바바 40인의 도둑 보면 이렇게 막 보물을 이렇게 하는 자루 있잖아요. 그런 자루처럼 혈관이 여러분 생각하는 것처럼 고속도로처럼 쭉 이렇게 뻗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쭉 뻗어 있는 동맥의 벽 하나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거예요. 쭉 가다가 이쪽 한쪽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막 피가 지나가는 고속도로여야 되는데 옆에 볼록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이 와류가 형성되면서 이게 점점 점점 커지고, 만약에 혈압 같은 게 잘 조절이 안 되면 혈압이 셀 거 아니에요? 확 가니까. 그러다 옆에 삐져나온 볼록 튀어나온, 마치 자루처럼 튀어나온 부분에 이렇게 와류를 형성하다가 점점점 커지거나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동맥류가 파열이 되면서 돌아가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분들 중에 강수연 씨, 대도서관, 동맥류 파열에 의한 사망. 왜냐하면 이거는 원래 잘 몰라요. 왜냐하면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지 아는 건데 아주 위치가 특이한 곳에 있어서 뭔가 신경을 건드리거나 이러면 몰라도 통상적으로 그러지 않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 모릅니다. 그게 이제 저희가 많이 뇌에서 자주 보는 출혈, 뇌출혈이다. 물론 뇌출혈이 그것만으로 생긴 거 아니고요. 고혈압이라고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고혈압증 있잖아요. 고혈압증이 워낙 관리가 안 되면 고혈압이 세게 굉장히 혈관벽을 치다가 작은 소혈관 질환, 여러분 이승훈 교수님이랑 저랑 찍은 걸 보시면 소혈관 질환에서 잠깐 말씀하셨는데, 소혈관 질환이라고 동맥경화 같은 게 심하게 되면 소혈관 있는 데가 그중에 특히 기저핵이라고 부르는 뇌가 이렇게 있으면 이 안쪽 깊숙하게 바닥핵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 여기에 이제 작은 혈관들이 있는데 거기가 쉽게 터져요. 그래서 고혈압증이 심한 분들이 갑자기 그게 터지면서 뇌출혈이 발생해서 사망한 경우도 있습니다. 최근에도 이제 돌아가신 분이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대도서관님이, 저는 사실은 잘 모르는 분이긴 한데 저희 아이한테 물어보니까 게임 관련 굉장히 오랫동안 해오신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마 그 뇌실내 출혈이 심하고 이랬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 보니까 이런 걸 보면 이제 아마 고혈압증이 있었고 방금 말씀드린 동맥자루 또는 동맥류가 훨씬 의사들이 많이 쓰는 용어인데요. 동맥류가 뇌혈관에 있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또는 고혈압증에 의해서 기저핵 같은 그 뇌 깊은 곳에 있는 소혈관 질환이 조금 영향을 받으면서 터지면서 생겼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갑자기 뭐 전날까지도 열심히 활동하던 분도, 강수연 씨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전날까지 친구들과 되게 즐겁게 지내시고 작품 활동도 막 열심히 하시던 사이에 갑자기 이런 게 일어나는데, 그럼 여러분이 제일 궁금한 건, 그러면 이거 예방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뇌출혈 때문에 갑자기 돌아가시는 거는 너무 좀, 그러면 뭘 해야 될까요? 물론 이제 여기서는 제가 늘 이거 얘기하면 여러분들 또 그 얘기한다 이럴 수 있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laughs> 고혈압을 예방해야 돼요. 뭐 침묵의 살인자라고 고혈압이 워낙 유명하잖아요. 운동도 좀 열심히 하시고, 혈압이 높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양파즙? 그게 아니라 이제 약물. 의사와 상의해서 먹어보고 약물이 효과가 있는지 또 부작용은 없는지를 통해서, 약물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고혈압증이. 당뇨병, 그 다음에 고지혈증, 흡연, 음주를 피해야 돼요. 만성적인 음주가 될 경우에는 뇌혈관, 소혈관 질환이 문제가 생기니까 하루에 맥주 한 캔, 한두 캔 안 될까요? 안 드시는 게. 그 다음에 이제 비만, 내가 살이 쪘다. 요즘에는 비만은 질병으로 여기잖아요. 이런 것들을 일단 조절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게 이제 추천드리기가 좀 애매한데, 왜냐하면 40, 50대쯤에는 한 번쯤, 또는 경제적 여유가 되신 분들은 한 10년마다 한 번 정도 뇌혈관 조영술이란 게, 뇌혈관 조영술과 이제 MRI를 합친 MR 안지오그래피라는 게 있어요. MRA라고 많이 부릅니다. 이게 이제 MRI인데 뇌혈관 조영까지 하는 거예요. 조영제를 맞고 꽤 오랜 시간 동안 MRI에 누워 있으면 이제 빙빙 돌아가는 자기장에 의해서 이제 뇌혈관에 어떤 이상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검사인데요. 제가 이걸 왜 검사라는 거를 말씀드린 게 주저스러운가 하면, 이게 아주 흔한 병은 아니잖아요. 이걸 미리 아는 방법이 MRA가 제일 확실한데 이게 한 40만 원을 보통 넘어갑니다. 예. 보통 건강검진 1, 2년에 한 번씩 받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근데 이것도 뭐 사실은 비용이 꽤 있잖아요. 근데 이제 MR 안지오 같은 경우는 요 자체만 40만 원대가 되니까 제 생각에는 이걸 하세요 이렇게 얘기하기엔 비용적인 면에서, 그리고 모든 사람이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면 또 신경과 선생님들도 또 신경외과 선생님들도 약간 주저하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그럼 여러분의 근본적 궁금함, 왜 걸리느냐, 이거 왜 생기느냐, 이게 인생이라는 게 운이 좀 있어서 혈압이 영향을 있을 거라는 생각도 하는데 어떤 분은 모른다. 왜 생기는지 모른다. 그리고 그게 태어날 때부터 있느냐? 그런 건 아니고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경향이 있더라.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뭐 모야모야 병이라든지 동맥기형이라든지 타고난 이제 질병도 있어요. 이제 현대 뭐 전혀 그런 게 없다가 나이가 들어서 생길 수도 있다. 근데 그게 뭐 잘못이 아니고, 제가 암 때도 우리 김범석 교수님이랑 함께 말씀드렸지만 누구의 잘못도 아니에요. 뭔가 잘못해서 걸리는 게 아니고요. 그냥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럴 수밖에 없는 운이 나빠서 생기는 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왜 생기느냐 물어보시면 그냥 운이 나빠서. 인생이라는 게 그럴 때가 있잖아요. 운이 나빠서 발을 딱 뻗었는데 발이 찌를 수도 있고 <laughs> 뭐 그런 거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운이 나빴다면 다시 운을 굿럭으로 돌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 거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일 많이 많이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부검할 때 월요일, 금요일 부검을 하는데 그때 제일 많이 보는 게 이런 동맥류 파열이나 고혈압성 뇌출혈에 의해서 갑자기 돌아가시는 분들. 근데 워낙 출혈의 양이 되게 이제 뇌실내 출혈이라고 그래서 뇌가 있으면 뇌 바깥에 물이 싸고 있잖아요. 이 물은 어디서 나온 거냐? 뇌실내에서 정수기에서 혈관을 통해서 맑은 물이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그게 뇌실 방, 실이 방실자, 3호실, 5호실 할 때 뇌실 이렇게 쭉쭉쭉 해갖고 이렇게 쭉 순환, 뇌 바깥쪽을 싸는 물까지 순환하도록 뇌실이라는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데, 이 뇌실 안에 혈관이 있는데 이 혈관이 또 그렇게 약한 경우도 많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런 뇌출혈이 생기면 그냥 물이랑 두부밖에 없으니까, 두부가 이제 뇌라면 그래서 퍼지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제일 많이 보는 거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많이 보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기억에 많이 남는 친구가 중학생이었어요. 남자. 중학교 때는 뭐 거의 야수죠. 몸도 뭐 이제 자라나고 있고 머리, 뇌도 아직 미성숙. 이거 보고 있는 중학생들한테 미안하지만 나는 다 자랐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성숙해가는 과정이라서 이제 뭐 정말 야수의 심장을 가지고 그냥 세상에 거칠 것 없는, 그래서 이제 엄마랑도 많이 싸우고 아빠랑도 많이 싸우고 이런 식인데, 이제 이 친구가 교탁 위를 점프하다가 뒤로 넘어진 거야. 이렇게 뛰다가 어휴 하고 뒤로 자빠졌는데 머리를 부딪힌 거예요. 그래서 얘가 친구들도 처음에 놀리려다가 야, 이거 좀 심각하다. 왜냐면 꽝 소리가 났으니까. 그리고 머리를 부딪혔어. 근데 약간 침묵인데 이제 이 애가 괜찮다고, 아, 머리가 아픈데 괜찮다 뭐 이렇게 갖고 그냥 놀리고 그냥 끝났어요. 근데 그 다음날 이제 사망한 상태로 발견돼 갖고 아무래도 저한테 왔죠. 그래서 이제 보니까 뒤에 크게 두피하 출혈, 여기 두피하 있잖아요.
여기 꽝 부딪히면서 당연히 머리뼈랑 두피가 꽝 부딪혔으니까, 그리고 바닥에 낀 거 아니에요? 두피가. 딱딱한 머리뼈, 두피, 부들부들한 두피, 그리고 딱딱한 콘크리트 바닥 꽝 부딪히면 당연히 여기가 찢어지거나 멍이 심하게 들잖아요. 그런 거 있어갖고 머리뼈는 골절은 되지 않았는데, 이거 혹시 언제 다친 거냐 그랬더니 형사님이 노련하게 다 이제 조사해 오셨죠. 전날 크게 넘어졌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했다. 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뇌에 경막하 출혈이라고, 뇌가 이렇게 흔들리면서 정맥이 찢어지면서, 정맥은 되게 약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여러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다치면 피가 이렇게 스물스물스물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어때요? 좀 씻고 깨끗한 거즈로 하기 전에 이제 소독약도 바르고 꾹 누르면 그게 이제 피떡이 되면서 딱지가 앉으면서 낫잖아요. 뇌는 모세혈관에서 피가 좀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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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도 이게 이제 막을 게 없어요. 왜냐하면 두부랑 물밖에 없어서. 근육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뇌에 근육이 있다는 말은 못 들어보셨잖아요. 근육이 없어요. 뇌는 머리뼈, 두피, 아니 그 바깥에 머리카락, 아니 머리카락 없는 분도 있으니까 머리뼈 사이에 세 개의 얇은 막이 있는데, 그 막이야 그냥 아주 크게 이렇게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뭔가 구조물을 구분짓기 위한 막이기 때문에 두피가 꽝 부딪히면서 머리뼈에 띵 하고 충격이 오면 누구한테 그대로 가요? 네, 뇌한테 가고, 이 뇌와 이 머리뼈 사이에 정맥이 있는데 이 정맥이 잘 찢어져요. 물론 어린애랑 중장년까지는 안 찢어지는데 그렇게 꽝 부딪히면 이게 충격 때문에 정맥이 찢어질 수 있어요. 정맥이 찢어져도 운이 좋게 조금만, 아주 작은 정맥이 찢어지고 좀만 찢어졌으면 그냥 피가 차다가 아우 머리 아파 그러다가 그냥 흡수될 수도 있는데, 이게 약간 큰 정맥이 찢어지면 피가 푹 쌓이는데 여기는 근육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물밖에 없고 그러니까 차오르면서 이게 이제 이 아이가 중학생이 죽었으니까 이제 부모님은 얼마나 그동안 키운, 아무리 막 투닥투닥해도 뭐 부모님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거가 머리 손상 때문에 이런 출혈이 생겨서 돌아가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면 한 번씩 이렇게 뒤통수 이렇게 뒤로 넘어질 때가 있잖아요.
맞아요.
약간 수박 깨지는 소리처럼 약간 이렇게 소리가 들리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엄마가 너무 아찔하잖아요.
그럼요.
한 3일 정도는 뭐 지켜봐야 된다 해서 항상 지켜보고 이렇게 지냈는데 뭔가 아이가 뭐 언어가 느린다거나 뭐 이런 거 다 많이 뭐가 느리면 그때 뇌를 부딪혀서 그럴 것이다 이렇게 짐작하는 엄마들도 있어요.
우리 애가 공부를 못하는 건 그때 넘어져서 구역이나 구토나 아니면 통증의 일반적인 호소라든지, 그러니까 뇌압이라는 게 뇌출혈이 생기면 상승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게 생기면 빨리 가야 되고요. 아이들은 위치 에너지상 아이들이 넘어져서는 큰 뇌출혈이 생기기는 어려워요.
근데 대개 이제 그 어머님들이 걱정돼서 당연히 이제 소아과를 간다거나 소아응급실에 간다든지 이러는데, 대개 의사 선생님들이 그냥 지켜보고 그런 증상이 있으면 와라 그러면 되게 섭섭해 하시고, 이게 의사가 돌팔이 아니냐 그러는데 이게 잘 안 생기기 때문에 그래요. 아이들이 단지 넘어졌다는 이유만으로 경막하 출혈, 즉 뇌출혈이나 이런 거 생기기는 어렵다. 또 아이들은 CT나 이런 걸 찍는 게 안 찍는 게 좋아요. 왜냐면 CT라는 게 방사선을 노출하는 거기 때문에, 담배 오랫동안 피신 분들도 폐 CT 찍을 때 저선량 CT라는 걸 찍자 이렇게 말하잖아요. 되게 대폭 낮춘 거. 그러니까 아이들은 머리 아파요 CT 찍어주세요 그러면 소아과 선생님 입장에서는 CT를 왜 이렇게 잘 안 생기는, 거의 안 생기는데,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근데 다만 머리가 통증을 온다든지 먹는 게 시원치 않다든지 아니면 뭔가 구역을 한다든지 이러면 빨리 병원에 가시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안 생긴다 잘. 뇌 구조랑 이런 거를 칠판을 통해서 직접 보여드리면 너무 좋은데, 아마 그 유튜브의 정책상 그냥 그림을 그려서 여러분에게 뇌출혈 중에 외상성 뇌출혈, 비외상성 뇌출혈은요, 방금 아까 말씀드린 고혈압이랑 동맥류 관련된 출혈 말씀드렸기 때문에 외상성 뇌출혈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